안녕하십니까, Rhino Teacher입니다. 이번 시간에는 카메라를 연결해 보았습니다. 우측 하단에 보시면 요게 있죠. 싹 치우면 요게 나옵니다. 오늘부터는 얘를 한번 그려볼 예정입니다. 하나하나 하나 다 그려서 나중에는 이렇게 딱 구성품을 다 놓고 렌더링도 해보고 그려볼까 계획 중입니다. 매핑 같은 거는 할 생각은 없고요. 좀 골치 아파서 그냥 모델링하고 재질 적용하고 그 정도까지만 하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이 시간에는 저 커피가 들어있죠. 커피인지 코코아인지 모르겠지만 어디 갔니? 여러분들은 잘 안 보이시겠죠? 카메라 화면이 좀 작아서. 이번 시간에는 요거를 한번 그려볼 예정입니다. 초점이 맞을까 모르겠네요. 여기 보시면 잠시만 요렇게 커피인지 코코아인지 모를 그 무언가 들어있고요. 볼록볼록 합니다. 얘를 카메라로 찍어봤습니다. 잠시만요. 제자리에 갖다 놓고 이거 만들어 봤는데 재미가 없진 않아요. 재미가 없진 않은데 시간이 의외로 오래 걸리더라고요. 그건 좀 아쉬웠습니다. 자, 이렇게 좀 볼록볼록합니다. 물론 이게 좀 퀄리티가 좀 떨어지긴 하죠. 좀 매끈하진 않지만 어찌됐든 대략 이렇게 생겼구나, 이 안에 뭐가 들어있구나, 이 정도입니다. 그래서 이렇게 놓고 사진 딱 찍어 놓으면 예쁘게 잘 나오니까 좀 그것만으로도 충분히 만족을 합니다. 게다가 불도 켜지니까 잠시만요. 사진을 찍으면 이렇게 나옵니다. 이 정도만 돼도 괜찮지 않나요? 여기 아래 있는 요거는 예전에 제가 출력을 해봤던 거고요. 자, 불이 켜지면 이렇게 됩니다. 네, 괜찮지 않나요? 나름 예쁘다고 생각합니다. 어찌됐든 이런 거는 검색하면 많이 나오니까 관심 있으시면 한번 만들어 보시고, 모델링 하시는 분들 중에 미니어처 하시는 분들도 많으니까, 아니면 모델링을 하고 싶어 하시는 분들도 계실 테니까 그분들도 제 영상을 보고 하나하나 만들어 보는 시간을 가지면 좋을 것 같습니다.
자, 그럼 일단은 크기를 재야죠. 커피잔을 다시 갖고 와서, 자, 위에서 top view에서 봤을 때 크기를 한번 봅시다. 크기가 당연히 버니어 캘리퍼스는 있는 게 좋죠. 11.7 정도? 예, 보일려나 모르겠네요. 이렇게 11.76 정도 됩니다. 11.8로 작업을 하겠습니다. 그럼 일단은 사진을 찍으셔야 되고요. 아니면 본인이 만들고자 하는 것에 스케일을 따져서 몇 대 몇 스케일이다, 몇 대 몇 스케일이다 해서 그렇게 줄여서 작업을 하면 되겠죠. 일단은 이건 제가 한번 모델링을 해본 거고요. 그냥 막 그릴 수는 없으니까. 그리고 이번 시간부터는 이렇게 이 아래에 이미지를 깔아놨어요. 아유, 무슨 뭐 그럴 만한 일이 있었습니다. 그렇게 썩 좋은 일은 아니고요. 네, 나중에 기회가 되면 말씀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아무튼 11.8로 하기로 했죠. 그 전에 모양이 대충 이렇게 생겼다. 볼록볼록이다. 아래도 볼록볼록이 있더라. 그리고 여러분들이 직접 프린팅해서 쓸 거라면 이 두 개를 살짝 내려서 한 덩어리로 만들어서 하는 것도 나쁘지 않을 것 같습니다. 자, 이렇게 좀 치워놓고요. 이미지를 갖고 와서 당연히 투명도 조절해야죠. 여기 보시면 맨 처음에 이렇게 돼 있었을 텐데 사진 선택하고, 네, 재질 선택하고 요렇게 투명도 좀 조절해주고, 그 다음에 11.8 정도, 0.8 원 하나 그려주고요. 대충 갖다 놓고 줄입니다. 스케일이 스케일이란다. 정확하게 뭐 안 돼 있어도 상관없어요. 그냥 비슷하게 갖다 놓고 하면 되니까요. 대충 이 정도 사이즈구나 라고 우리가 생각할 수 있겠습니다. 일단은 이거 좀 절로 치우고요. 얘는 잠그고, 이거는 네, 그대로 내버려 두죠. 얘도 잠그겠습니다. 예, 잔부터 한번 그려보죠. 잔부터. 점을 하나 찍겠습니다. 동그라미를 그리고 대충 이 정도 사이즈가 되겠구나, 내경이. 그 다음 외부가 한 뭐 이 정도에서 네, 좀 조절을 하면 되겠구나라는 생각이 좀 들고 있습니다. 그러면 점을 한번 찍어서 좀 표시 좀 하고요. 이쪽 view에서 높이도 있긴 한데 그냥 적당히 하겠습니다. 눈대중으로 수직선 하나 그리죠. 여기 중간점에서 선을 Shift 누르고 그려줍니다. 이렇게 그리고 싹 올라가면 되니까 처음에 근처점에서 한번 찍고 Shift 찍고 이렇게 찍고 뭐 대충 이 정도 이런 느낌으로 하겠습니다. 3개 정도 이렇게 하고, 네, F10으로 점을 켜고 눈대중으로 살짝 쿵 이동하겠습니다. 그냥 네, 이 정도 느낌 살려보죠. 그 다음 이것도 뭐 커브 간격 띄우기로 할까요? 그냥 스케일로 합시다. 스케일 폭 사이에 대충 하죠. 이렇게 하고요. 뭐 굳이 뭐 매번 간격 띄우기 할 필요 없잖아요. 뭐 이렇게 할 때도 있는 거지 뭐 별다른 이유 없습니다. 그리고 볼록볼록을 만들어야 되니까, 아하, 볼록볼록. 일단 너 위로 올라와. 위로 올라오고, 얘를 어떻게 볼록볼록을 만들까? 일단은 점 켜고 이걸 회전을 한번 하겠습니다. Rotate. 이렇게 해서 쫙. 당연히 방금 0 엔터 찍은 거예요. 이렇게 해서 회전 0 엔터 꽁 샥. 그 다음에 이거 취소하고요. 그러니까 뭐 대충 요런 느낌이 나오고 있죠. 아마 이게 아니 왜 저렇게 한대? 뭐 다른 거 있지 않을까? 라고 생각을 하셨다면 꼭 그 방법으로도 그려보세요. 절대 시간 낭비가 되지 않을 겁니다. 꼭 본인이 생각한 방법대로도 한번 그려보고, 제가 하고 있는 방법으로도 한번 그려보고 그러면 참 좋을 것 같아요. 대략 조금 더 휘게 만들까? 이렇게 해서 얘랑 얘를 조금 돌려볼게요. 아이고, 그 요새에 들어서 갑자기 예전 기억이 납니다. 제가 그 노예처럼 일을 했던 그 회사의 그 기억이. <laughs> 갑자기 그런 생각이 나네요. 그러면서 왜 공부하라고 할 때 내가 공부를 안 했을까? 열심히 할걸. 그런 생각도 같이 났습니다.
Revolve 하겠습니다. Revolve. 중심은 당연히 0 엔터에서 Shift 딱 하고 Deep 변형 가능 2 하고요. 점 개수는 24개 하도록 하겠습니다. 24개. 그 다음 full circle. 네. 이렇게 하고요. 여기서 이제 뭐 하나 딱 집어서 뽁 들어줄 건데, 어떻게 할까요? 다 같이 잡고 할까요? 그래요. 이번에는 좀 복잡하게 한번 해봅시다. 다 같이 잡고 할 건데, 다 같이 잡고 안 할 거면 어떤 방법이 있을까, 뭐 그것도 한번 생각을 해보시는 것도 좋을 것 같아요. 사실 이따가 저 아래 거 받침 그릴 때는 그렇게 할 겁니다. 사실 이거 맨 처음에 제가 그려볼 때는 뭐 다 점을 땡겨서 한번 그려볼까 하다가 아우 못하겠다 그러고 네, 다른 방법으로 좀 했죠. 네, 취소를 하고요. 당연히 취소하는 건 이렇게 선택되어 있을 때 필요 없는 거는 컨트롤 키 누르고 취소를 합니다. 네, 취소하고요. 그 다음 얘가 싹 해야 되니까 여기 있는 스케일로 하죠. 2D 0 엔터. 자, 네, 됐습니다. 아, 좀 빵빵해진다는 느낌이 좀 드네요. 아, 이거 별론데? 너무 두꺼워진 것 같잖아. 그러면 얘를 잡읍시다. 야, 하나씩 건너뛰면서 막 잡을 수도 있고 막 그랬으면 좋겠어요. 아, 맞는데. 이렇게 해서 2D 스케일로 다시 조금 0 엔터하고 살짝 줄이도록 하겠습니다. 네. 이렇게 하니까 뭐 원래 거에서 살짝 아래로도 내려가죠. 됐어요. 아, 좀 통통한 느낌이 드는데 그럼 뭐 또 어쩔 수 없죠. 다 같이 선택하고, 야, 왜 이렇게 높이 차이가 좀 나니? 높이 차이를 좀 줄이겠습니다. 좀 맞추죠. Set point Z축 확인 해서 적당히 높이를 맞춰주고요. 얘가 좀 그냥 이렇게 늘려서 합시다. 이 정도, 이런 느낌? 네, 이 정도 하죠. 이렇게 하시고요. 그 다음 이제 위에가 좀 보들보들 만나야 되니까 하다 보니, 아니 이거 잠깐 원래 거랑 사이즈가 다행히 비슷하군요. 여기서 3D로 조금 줄여볼게요.
네, 살짝, 아이고, 3D 복사 아니요, 0 엔터. 살짝만 줄이겠습니다. 이렇게 하고 여기서 Blend Surface로 마무리하겠습니다. 엔터. 짠짠짠. 저는 뭐 곡률 괜찮아, 이 정도. 자물쇠 눌러주고 살짝, 네, 확인. 됐습니다. 아차, 다시 이걸 좀 보여줘야죠. 같은 높이 체크했어요. 그러니까 여러분들이 따라할 때 막 급하게 하지 말고 요런 창이 나왔을 때 어디 어디가 체크되어 있는지 확인하고 따라하시면 됩니다. 확인 됐죠? 그 다음 결합, 그 다음 solid 나왔는지 확인하시고, 손잡이 어떻게 그릴까? 그냥 합시다. 뭐 대충 해서 자르지 뭐. 이렇게 이렇게 뭐 하려다 보니까 와씨, 그래도 위아래 대칭은 돼야 되지 않겠어라는 생각이 들었습니다. 그래서 직선 하나 그려주고요. 이거를 rebuild 했습니다. Rebuild. 점 개수 6개 확인. 점 켜고요. 땡기고 땡기고 밀고 땡기고 뭐 하다가 보니 야, 이거 두께가 좀 있는데 라는 생각이 들어서 두께를 주자. 커브 간격 띄우기 뭐 안쪽으로, 아, 느슨하게 예, 아니요, 아 몰라, 아니요로 하고 0.7, 0.8, 아이고 0.8, 이 정도면은 됐다 싶었습니다. 아, 됐고요. 아이고, history 안 했네요. Record history. 네, 점 켜고 조절합시다. 이렇게 하고 다 같이도 가고 위치 잡고 점 켜고 늘려주고, 적당하게 좀 많이 겹쳐질 수 있도록 늘려줬습니다. 아무튼 요새 들어서 옛날 생각이 좀 참 많이 나는 것 같아요. 내가 왜 그때 그랬을까? 좀 더 지혜롭게 할 수 있지 않았을까? 뭐 그런 생각이 듭니다. 자, 이렇게 하고요. 이거를 돌출하겠습니다. 아, 돌출하기 전에 저쪽 끝을 막아버리죠. 끝점, 끝점. 네, 됐고요. 끝점, 끝점. 됐습니다. 결합하죠. history는 당연히 깨지고요. 직선 돌출 양쪽으로 예, solid 예 하겠습니다. Solid에 직선으로 뭐야, 뭐 잘못 누른 것 같은데? Solid에 양쪽에, 네, 이렇게. 뭐 이 정도면은 적당히 될 것 같고요. 그래서 뭐 대충 잡지 뭐. 이 정도 됐습니다. 뭐 어디 삐져나온 데 없죠. 충분히 겹쳐져 있습니다. 얘를 좀 굴려주죠. 0.2 정도. 필렛 엣지. 네, 됐습니다. 됐죠? 뭐 이렇게 해도 되죠. 뭐 꼭 저처럼 이렇게 할 필요는 없습니다. 자, 이렇게 좀 얘랑 얘랑은 참 큰 차이가 있어요. 얘 보시면 이렇게 굵은 선이 막 있죠. 얘는 왜 굵은 선이 없지? 한번 고민을 해보시고, 이렇게 하려면 어떻게 해야 될까요? 이것도 한번 고민을 해보시기 바랍니다. 워낙 작아서 이렇게 하나 이렇게 하나 큰 차이는 없을 거라고 생각을 합니다. 넘어가죠. 이 아래 거 그리도록 하겠습니다. 뭐 이 아래 두께는 적당히 뭐 좀 이런 느낌이에요. 좀 커요. 좀 두껍죠. 크다기보다. 그러면 일단은 잠긴 것 좀 풀고요. 여기에 점 하나 찍겠습니다. 4분점. 수직선은 다행히 살아있군요. 적당한 느낌으로 만들겠습니다. 근접점 찍고 Shift 찍고 뭐 대충 한 번 찍고 하나 둘 세 개 찍고 여기서 또 하나 둘 세 개 찍고 1, 2 한 번 찍고 Shift 누르고 그 다음 거 찍어줍니다. 네, 이렇게 해주시고요. 네, 점 키고 적당하게 올리겠습니다. 그래도 느낌을 보려면 끝까지 올리는 게 좋겠군요. 이렇게 해서 사실 뭐 여러분들이 카메라로 아주 조그만 화면으로 보일지 모르겠지만 이 뒷면이 좀 오목했어요. 이렇게 보이시죠? 오목합니다. 아이고, 이렇게 손을 어떻게 꺾어야지. 아무튼 뭐 이렇습니다. 오목합니다. 뒤가. 아무튼 이런 거 저런 거 좀 준비를 하고 있는 게 있어요. 이게 이제 네, 뭐 카메라도 뭐 했고요. 마이크도 뭐 바꿨죠. 뭐 민감하신 분들은 목소리가 좀 달라졌구나 하실 수도 있습니다. 그리고 뭔가 쉬 소리, 뭔가 화이트 노이즈 비슷하게 있는 거는 네, 컴퓨터도 바꿨습니다. 그래서 펜이, 그러니까 노트북에서 데스크탑으로 바뀌어가지고 펜이 참 자기 일을 열심히 해요. 그래서 시끄러워요. <laughs> 막 멍해요. 이렇게 이제 제가 마이크 켜고 연결하고 이제 모니터 하면서 그 이어폰 끼우고 이제 영상을 작업하는데, 네, 이건 뭐가 비행기 탄 것 같아요. 막 후 소리가 들려가지고 어쩔 수 없죠. 따로 얘를 본체만 이렇게 이 박스를 잘 해가지고 이렇게 내버려두고 선만 다 끌어와서 했으면 참 좋겠다라는 생각이 드는데, 생각만 했습니다. 아무튼 이 정도면 된 것 같으니까. 네, 그리고 이게 1mm 정도 되니까 이게 좀 불안한데 싶으면 좀 더 두껍게 하시면 되겠죠. 미니어처이기 때문에 실제 어떤 두께, 그런 것도 좀 신경을 쓰면서 하시는 게 좋을 것 같습니다. 아이고, Revolve, 히스토리 기록은 굳이 할 필요는 없는데요. 나 이거 어떻게 그렸니? 일단 24, 해서 360도 하겠습니다. 360도. 기억이 잘 안 나는구나. 오케이, 대충 후렸군요. 얘도 그렇게 하죠. 그러니까 얘 그렸을 때랑 모양이 어떤 방법이 조금 많이 다릅니다. 얘를 자릅니다. 얘를 선택하고 자를 거예요. Isocurve 수축에 해서 요거 교차점, 교차점, intersection으로 자릅니다. 엔터 하시고 버리죠. 네, 점을 켜고요. 점이 이렇게 잡히겠죠? 이렇게 해서 여기서 좀 핵 들어봅니다. 좋아. 너도 좀 들자. 핵. 대충 이런 느낌이 되겠죠? 자, 요렇게 하셔가지고 별거 없죠. 핵. 요렇게 요런 느낌? 네, 12개죠. 24개로 잘랐으니까 12개 원형별 polar array 하도록 하겠습니다. 히스토리 기록, 레코드 히스토리. 네, 됐죠? 결합하겠습니다. 좀 두껍나? 여러분들 할 때 좀 안 두껍게 하시면 될 것 같아요. 아니면 얘가 엄마니까 점 켜고 위에 점만 훅 잡고 wireframe으로 보면 이렇게 돼 있죠. 위에 점만 다 잡고 안 두껍게 할 수도 있겠죠. 살짝 줄여주면 record history 기록이 되어 있기 때문에 이렇게 점 정확하게 다 잡으셔야 돼요. 다 잡고 살짝 쿵 올려주면 또 이렇게 되겠지 뭐. 위아래로만 조절했다는 거 잊지 마시고요. 결합.
하면 solid, 얘도 solid, 얘도 non solid 맞니? Solid 맞죠? 하나, 둘, 세 개 선택하고 그룹. 됐습니다. 뭐 이 정도, 좀 더 붙입시다. 만약에 이제 하나로 하나로 출력을 한다 라고 했다면 좀 더 붙여가지고 이렇게 따로따로 할 거면 따로따로 하시면 되겠죠. 아이고, 얘 내리고 이거 따로 이거 따로 출력을 하시면 될 것 같아요. 그래, 출력까지 한번 해볼까? 그래, 출력까지 한번 해봅시다. 귀찮긴 한데 <laughs> 매번 청소하기가. 네, 출력까지 한번 진행을 해서 뭐 이 다음 영상 시작하기 전에 한번 이렇게 출력이 됐다 보여드리고, 뭐 이제 서포트 제거하고 뭐 채색하고 그런 거 안 해요. 아니, 할 줄 알아야지. 그 뭐 장비도 막 에어브러쉬 사고 막 아이고, 손이 똥손이에요, 손이. 큰일 납니다. 그냥 적당히 서포트 붙어있는 상태로 그냥 보여드리는 거, 이게 출력을 하면 이렇게 나온다, 이 정도까지만 하도록 하겠습니다. 뭐 어떤 좀 확대해서 찍어서 뭐 레이어 표현이 뭐 이 정도 된다, 뭐 이런 것들. 3D printer가 참 많이 대중화가 되어 있으니까요. 어느 정도 좀 여유가 되시는 분들은 구매도 나쁘지 않다고 생각이 됩니다. 상당히 접근성이 좋아졌어요. 예전 같지 않죠? 뭐 그냥 가격이 뭐랄까, 좀 예전이긴 하지만 예전에 일반 뭐 잉크젯 프린터, 뭐 레이저 프린터 같은 그 정도 가격이라고 해도 될 정도로 많이 저렴해졌습니다. 그래서 한번 고민을 해보시고요. 저는 그룹을 마저 하죠. 이러고 이렇게 이렇게 그룹 해서 이번 시간 커피잔 그려봤고요. 아하, 이 안에 거 하나 안 그렸군요. 야, 뭐 차 있는 거 하나 그려야 되는데 어쩜 좋지? 선을 하나 따도록 하겠습니다. 여기 duplicate edge가 있습니다. 가장자리 복제. 마이크가 상당히 좋아져서 그런 게 돼요. 어떤 게 되냐면, 좀 뭐랄까, 예전에 뭐 지금도 뭐 그게 유행일지 모르겠지만 뭐 ASMR이라고 그게 유행을 했던 적이 있습니다. 막 뭐 포시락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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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하면서 막 과자를 먹고 막, 저는 그게 좀 저랑은 좀 안 맞았어요. 저게 뭐? <laughs> 막 이랬었는데, 마이크를 바꾸고 나니까 아이고 세상에, 그게 될 것 같습니다. 이렇게 막 지금은 마이크랑 좀 거리가 좀 떨어져 있어요. 각이 좀 안 맞아가지고 좀 비스듬하게 아주 하고 있는데, 가까이 대고 막 이렇게 하면 이제 종이 뽀시락거리는 소리도 막 이렇게 되고, 또 뭐 있는데 뭐 나중에 하겠습니다. 뭐 그런 이 막 손 비비는 소리도 막 이렇게 되더라고요. 아, 수음 능력이 좀 좋구나 라는 생각이 들었습니다. 아, 근데 다 뭐 그냥 그러다 말았어요. 이거 갖고 내가 뭘 <laughs> 이런 생각이 들어서. 자, 다시 합니다. 한번 찍고 그냥 근처쯤에서 한번 찍고 Shift 누르기 전에 다시 할게요. <laughs> 한번 찍고 근처쯤에서 한번 찍고 그냥 한번 찍고 Shift 눌러서 한번 찍었습니다. Shift 누르면 중심선이랑 만나는 곳 intersection이죠. Intersection? 맞나? 아무튼 이게 뭐 수직점도 잡히죠. 아, 영어 공부 열심히 할걸. 이런 생각이 또 드는 하루입니다. 자, 이렇게 커브 두 개를 선택하고 이거를 trim하겠습니다. Trim. 그 다음 엔터 치고 결합. 그 다음 얘를 뱅글 돌려주면 되는데 이렇게 딱 맞게 하지 마세요. 이거 어차피 좀 겹쳐줘도 아무런 상관이 없다니까. 이렇게 하면 혹시나 하는 거예요. 뭐 제가 좀, 네, 이런 거는 좀 민감해서 딱 뭔가 탁 맞고 막 탁 이렇게 그냥 살짝 겹쳐지게 하고 말지. 이렇게 살짝 겹쳐지게 하겠습니다. 360도. 네, 됐습니다. 이 정도면 됐지 뭘. 창인 거 풀고요. 이렇게 여기다가 뭐 대충 색칠하고 색칠하면 될 것 같아요. 이렇게 해서 마무리하도록 하겠습니다. 아, 뭐 커브가 좀 신경 쓰이네요. 커브 좀 안녕하자. 안녕. 네, 이렇게 예, 또 너도 안녕하자. 네, 이렇게 만들어 보았습니다. 이번 시간 이렇게 커피잔과 받침 만들어 봤습니다. 그러면 간단한 질문 댓글로, 자세한 질문은 카페로. 그리고 아, 이 얘기를 까먹었구나. 제가 뭐지어지 하다 보니 제가 이제 이런 용도로 쓰는 이제 핸드폰이 하나 있어요. 어떤 외주 받고 문의 받고 하는 핸드폰이 하나 있는데, 그 카카오톡이 아이디랑 QR코드를 사용해서 친구 등록이 안 되더라고요. <laughs> 그래서 네, 번호를 오픈했습니다. 번호를 오픈했으니까 그걸로 등록하시고 여러 문의사항이 있으시면 문의하시고, 이제 조금 여유가 생기고 하니까 네, 좀 빨리 답변을 드리도록 노력 더 하도록 하겠습니다. 아무튼 이제 카카오톡, 그러니까 그전 영상에 보시면 QR코드, 아이디로 친구 등록하세요 그러는데 안 돼요. 해도 안 되니까 하지 마시고 그냥 네이버 카페 오셔가지고 물어보셔도 되고, 그래서 영상 우측 상단에 네이버 카페 QR코드예요. 그리고 네이버 카페 주소가 있고요. 그렇게 들어오시면 됩니다. 자, 다시 해야지. 짧은 질문은 댓글로, 복잡한 질문은 카페 및 네, 번호로 <laughs> 카카오톡 친구 등록해서 카카오톡으로 하셔도 되고, 그러면 다음 시간에 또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 부탁드리겠습니다. 그리고 다음 시간에 다시 뵙도록 하겠습니다. 안녕. 이거를 알림 설정하면서 이거 누르는 것도 이제 오랜만이니까 까먹었네요. 다음에는 꼭 하도록 하겠습니다. 안녕.